퀘스트 선거운동본부와 기호 이 번 노하우 선거운동본부가 출마했습니다. 먼저 기호 일 번 퀘스트 선본의 정후보, 정종원 후보입니다. 그리고 부후보 손예지 후보입니다. 이어서 기호 이 번 노하우 선분의 정후보, 공선진 후보입니다. 그리고 부후보 성지창 후보입니다.
퀘스트 선거운동본부는 계속 질문했습니다. 왜 이루어지지 못했는가? 역대 총학생회에서 이뤄내지 못한 숙제들.
퀘스트 선거운동본부는 권리, 문화, 복지, 지역연계, 학생자치 등 학우 여러분의 살에 직접 닿는 문제들을 현장의 목소리부터 출발해 실행 가능한 대안으로 구현하겠습니다.
저희 노하우는 학생들이 매일 겪는 문제를 정확히 보고 그 해결을 실제 변화로 이어가는 총학생회를 지향합니다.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의 목소리를 행동으로 연결하는 총학생회, 그것이 노하우입니다. 건강한 학생사회는 준비된 운영과 투명성에서 시작됩니다. 그 변화를 저희 노하우가 주도하겠습니다.
월 일만 원 수준의 파격적인 임대료 정책은 현재로서는 매우 극단적이고 동대문구 내 부지가 부족한 상황에서 실현된다고 한들 극소수의 학생만 수혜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제안서를 들고 동대문구 의회를 방문했을 때 긍정적인 답변을 받아왔다는 점입니다. 우선 총학생회와 동대문구청 사이에 공식적인 협의 창구를 만들고 학우들의 의견과 월세, 그리고 실제 느끼는 부담이 어느 정도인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해 명확히 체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학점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래의 취업시장에서 경쟁할 때 불리한 공약을 마치 소급 가능한 것처럼 기재한 것이 우려됩니다.
학사 과정의 뭐 변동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학점을 지우는 제도이기 때문에 소급 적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부족한 축제 운영 능력으로 어떻게 세계대학 연합축제 트로이카를 확대하여 운영하실 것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각 리그 형식을 트로이카로 발전시켜서 좀 더 확대하는 방향이라던가, 이번에 가을 대동제에서 마스터피스에서 상권과 연례에서 야장을 진행했다는 등의 어, rivalry를 유도할 수 있고,
어, 협의체라는 것은 총학생회가 일방적으로 요구한다고 해서 결성되지 않습니다. 퀘스트 측에서 이번 정책을 위해 새롭게 조사하고 준비하신 바는 어떻게 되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동대문구 삼 개 대학 대표자는 물론 그것을 담당하고 있는 청년지원 팀장님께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노하우 선본에서 주거 만원주택의 협의체를 설립하신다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이미 사전으로 논의가 됐고 삼 개 대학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온 저희가 조금 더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중앙회계감사위원회 징계와 관련하여 잘못된 제-, 정보를 제공하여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징계는 영 회였고 이천이십오 년 징계는 칠 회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징계가 삼 회라고 적어주셨는데 이 부분에서 학우를 기만하는 행위가 아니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아, 저희가 말씀드리고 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통계 관련된 질문, 감사 관련해서 징계건이 많이 나왔다는 바입니다. 중감위의 감사가 약, 권위가 약화된 것과 감사 대상이 되는 학생자치단체들이 조금 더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사 학년 이 학기 파견의 경우 파견교의 성적표 발급이 지연되어 교환학기 성적이 본교에 도착하는 시점이 졸업사정 일정 이후로 늦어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되지도 않은 공약을 어떻게 추진하겠다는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타 대학에서 행정적인 어려움이 있음에도 개선하여 불가학기 기준이 없는 학교가 다수 존재합니다. 관련해서 경희대도 교환학기 기준에 제한이 없도록 하여 학교 본부나 행정 담당자랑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이마저도 어렵다면 교환학생 불가학기가 없는 해외 대학과 협약을 체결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예비군 인포이십일 연동 출결 처리는 승인 전 절차 없이 자동화된 시스템을 구축하겠다고 하셨는데 이런 정책이 기존 정책과 유의미한 차이가 있을지에 대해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예비군 훈련을 이수했다라는 것을 인계를 해서 우리 학사제도에 반영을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공결을 신청을 해서 반려가 된다거나 수업권을 보장받지 않는다던가 이 차 피해로 확산되지 않도록 이것을 시스템화하여 공결을 확보해주겠다는 데에 의의를 둔 공약입니다.
인조잔디를 도입한다면 부식되거나 사용 시 오염될 가능성도 있고 인조잔디 자체, 자체의 노후 가능성도 있는데.
지금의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면서 운동장이 훼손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잔디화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미 학생자치 학교 공식 창구가 존재를 하는데 노션을 새로 도입했을 때 차별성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기존에 있던 웹사이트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직접적으로 본인들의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는 창구가 부족한 실정입니다. 학우분들께서 경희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댓글을 다는 것도 가능한 기능이라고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학우분들께서 충분히 본인의 의견을 이 플랫폼에 전달할 수 있도록 쌍방향 사이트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지우개 제도를 왜 구제 대상을 오 학기 이상 등록으로 선정하였는지 먼저 여쭙고 싶습니다.
학우분들께서 많이 우려하고 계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무분별한 학점 삭제를 막기 위해 졸업학기 직전 또는 오 학기 이상 수강했을 학기에 학점을 삭제함으로써 이 학점 지우개 제도의 취지에 맞게
교양 절대평가 도입 관련해서 이제껏 추진이 안 된 이유는 무엇이라고 진단하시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한 대응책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는 총장님께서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계시고 서울음화와 국제음화가 네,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교육혁신위원단에 이미 안건으로도 상정이 됐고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어, 퀘스트 선거운동본부가 좀 더 원만하게 논의하고 추진할 수 있겠다는 것에 강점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이제 사전 신청을 받는 방식으로 이게 채택이 된다면 축제 입장 관련해서 티켓팅화처럼 전환이 되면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고려하신 문제점이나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번 축제를 통해 오프라인에서 장기간 줄을 서는 것이 더 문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나은 방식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차원에서 우선 시범 도입을 해보고 이 결과에 따라 또 보완할 점은 보완하고 개선할 점은 개선해 나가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등록금 인상으로 추가 재원이 백억 원가량 확보된 바는 있으나 이 수익은 시설 개선이나 기존의 국가장학금을 대체하는 등의 용도로 사용된다는 로드맵이 이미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 따라서 추가적인 주거비 장학을 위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증액 같은 부분에 대해서도 대학본부에서 등록금을 인상할 때 장학과 같은 제도를 많이 확대하겠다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소통간담회 안건이라던가 관련 부서를 직접 찾아가서 이제 관, 어, 주거비 장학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도가 높아졌으니 증액을 요청한다라는 등의 추진, 추진 방향을 설립하고 있습니다.
필수 교양, 전공 필수, 전공 기초나 교직 이수 과목 등을 제외하고 졸업 요건에 영향이 있는 과목을 배제하고 그리고는 자유롭게 이수를 하는 것이 더 이 제도의 취지에 맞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타전공 한정해서 과목을 들을 수 있는 것, 삭제할 수 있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학생회 측에 기재된 등채기를 필수로 거쳐서 학생 대표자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하고 대응할 예정입니다. 의결과 논의는 자, 다른데 그간 의결만 진행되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인상이 불필요한 부분에서는 학생들이 언제든 말할 수 있도록 논의의 과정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외대역부터 경희대까지, 그리고 경희대부터 회기역까지 경희대 학우들이 사용하는, 생활하는 반경에 배리어 프리 맵을 정돈을 하고 동선을 정비하고 공유함으로써 학내 이동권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보장을 하고 싶습니다.
학생사회가 반복해온 문제들은 더 이상 미뤄질 수 없습니다. 교육권, 시설, 교류, 주거, 권리 이 다섯 영역의 문제들은 한 번도 사라진 적이 없습니다. 더 이상 뒤로 미루지 않고 결과를 만들기 위한 실행을 망설이지 않겠습니다.
더 가까이서 소통하고 함께 일하는 총학생회의 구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경희가 다시 우리의 학교로 느껴질 수 있도록, 학우 여러분이 학생사회를 신뢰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추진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이 이제 진실로 여러분께서 어떤 선거운동본부가 더욱 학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지 판단해 주실 차례입니다.
저희가 학생사회 안팎에서 닦아온 경험은 단순한 경력의 나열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하는 눈을 길러준 과정이었습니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경희 구성원의 오늘과 내일의 실질적인 변화를 드릴 수 있도록 말이 아닌 행동으로 증명하겠습니다.